안녕하세요, 은빛입니다. 오늘은 무편집 영상을 들고 왔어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보시기 전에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이렇게 저는 매일 하루에 한 번씩은 액괴를 꼭 만져야 됩니다. 왜냐하면 저는 액괴 없이 못 살아. 액괴를 살짝 줄이긴 했지만 원래는 하루에 한 1시간 정도는 만지거든요. 엄마가 못 만지게 액괴를 숨겨놨는데 제가 엄마 몰래 찾았답니다. 헤헤헤. 너무 좋아. 이거 아까 전에도 만져가지고 손이 많이 더러워요. 씻기 괜찮다는. 지금은 아침이어서 아침 햇살이 정말 눈부시네요. 화질이 화면이 잘 안 나오네요. 이렇게 하면 되고. 됐다. 여러분, 댓글이 조금밖에 댓글이 아예 없더라고요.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, 제발이에요. 제가 아는 친구만 남겨줬어요. 제가 제 채널, 아! 아, 여러분, 이거 진짜 거치대 너무 싫어. 거치대야 말 좀 들어. 거치대 너무 싫어. 아니, 제 눈에 보이는 걸 그냥 다 찍어서 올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무편집 영상. 이게 통이 원래 없어가지고 잠깐만요. 어떤 통계, 바로 이 바이오 통입니다.
흐르기 보시죠. 전 투명하게로 흐르기 한번 해보고 싶어요. 해봤긴 했지만 기포가 되게 망한 액괴라서 되게 흐르기도 잘 안 됐었거든요. 흐르기는 여기까지 보고, 여러분, 제가 나중에 크리에이터 되면 돈 벌잖아요. 그래서 그 돈으로 거치대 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아무한테도 주지 않는다는 내 돈. 엄마는 매일 제 돈으로 심부름을 시켜요. 에이. 이렇게 하면 잘 보인다. 아니, 여러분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책으로 일단 받침을 한번 해볼게요. 연세동화 국어사전. 이게 좀 치워놓고. 오! 이렇게 하니까 좋은데요? 오! 아, 날라갔어. 아, 내 공책! 오, 망할. 여러분, 내일도 무편집 영상 공유할 거예요. 여러분, 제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남겨주세요. 보시고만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, 아니, 보시기까지 했으면 제가 거의 다 조회수가 한 30은 넘거든요. 거의 다 아니라 합치면은 40도 넘고, 그러면 구독자가 50명 정도는 돼야 되는데, 여러분 부탁입니다. 제가 구독 눌러, 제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, 그래도 구독자님들 정말 사랑합니다. 거의 다 내가 엄마, 아빠, 엄마 폰으로 구독한 거지만, 제 동생도 핸드폰 생기면 구독하라고 할 거예요. 지금 어제 실시간 켰는데 눈팅하는 사람이 2명 있었어요. 눈팅 제가 너무 싫어요. 눈팅하면 누가 누군지도 모르고.
빠놀이는 괜찮아요. 빠놀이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. 예전 저도 실시간 들어갔을 때 빠놀이 했어요. 내일은 우리 반 애들 친구들 소개도 올릴 거예요. 그리고 나중엔 윤님과 콜라보도 할 거고, 윤님이래. 채린TV님, 체리님과 콜라보도 했는데 편집이 안 돼가지고 무편집 영상으로 나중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망쳐가지고 45분 동안 찍었는데 여러분 하고 싶은 미션 이런 거 있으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그 미션을 뽑기로 선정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할 게 없어가지고 하는 거예요. 미션 같은 거. 제가 웃길 법한 거나 아니면 뽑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냄새. 향긋한 복숭아 냄새가 나요. 복숭아 냄새에서 살짝 바나나 냄새 섞인 느낌? 그럼 어떤 냄새인지 감이 잘 안 오네요. 내가 맡았지만. 여러분, 그냥 조회수만 늘려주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늘려주시고 댓글도 늘려주세요. 댓글, 와! 으악! 갑자기 집 공개가 됐어. 아니, 방 공개가 됐어. 됐다. 국어사전이 보이네요. 됐다. 화지라. 코코기 소리 좋지 않나요? 되게 생크림 같은 느낌이에요. 나중엔 투명 액괴를 만들어 볼 거고. 혹시 혹시 만약 제 실친이라면은 제발 실친들도 반모자들은 없네요. 댓글로 반모도 괜찮아요. 다들 바쁘셔서 그런 것 같은데 저는 한가하거든요. 왜냐? 학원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이다. 학원을 줄이는 방법 1. 엄마한테 무조건 조른다. 2. 혼자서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준다. 3. 그냥 무작정 학원을 끊어버린다. 4. 학원 선생님이 좋지 않다고 하고 끊어버린다. 그 중에서 방법을 한번 실천이래. 해보고 싶은 사람은 해보고, 아니다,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. 전 졸르긴 졸랐는데 엄마가 다 끊어주긴 했어요. 그래서 두 개밖에 없다는 사실. 저는 영어학원 다니는데 되게 재밌어요. 게임으로 공부하고. 근데 안 좋은 게 우리 반 남자애들 두 명을 같이 다닌다는, 여자애들이 더 많긴 많아요. 남자애들은 두 명밖에 없고. 이 아싸라비아. 아싸라비아 넥. 저를 우리 반에서 착하게 보는 애들도 있을 거예요. 전 되게 학교에서는 되게 착하면서도 애들 때리는 성격이고, 아유, 솔직히 그럼 안녕.